예, 오늘은 삼월 이십육일입니다. 이 십 분, 십 분, 십 분만, 십 분만 하다가 조금 늦었어요.
우측 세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여섯 시 십삼 분이고요. 예, 와, 아침에 시간이 엄청 빨리 가네요. 제가 다섯 시에 깼는데, 예, 아무튼 십 분, 십 분 하다가, 예, 여섯 시에 넘어서 나왔나? 아무튼, 어우, 십 분이 일 분처럼 가요, 일 분. 그냥 잠깐 요 누웠다가 일어나면 십 분. 허리 아파서 잠깐 허리 피자 하면은 십 분. 뭐 아무튼, 예, 오늘은 진영으로 갑니다. 진영. 예, 가볼게요. 아, 오, 오늘 정신이 없네. 어제, 예, 이 알코올 흡수를 조금 했더만, 아, 비몽사몽이네요.
우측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무튼 부지런히 가볼게요. 아직까지 차는 안 막히네요, 많이. 아하, 내일 비가 안 오면, 아, 멋지게 끝나는데, 이번 주. 내일 비가, 아, 오, 오긴 올 건가 봐요. 내일 비가 안 오면 딱 멋진데. 아무튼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네, 머릿속으로 작전을 계속 짜고 있어요. 가면서도. 에, 동창원이네, 동창원. 원래 동창원 아니었던 것 같은데, 여기 톨게이트 바뀌었나? 에, 간판이 새거죠. 어, 동창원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톨게이트. 이거 뭐야, 또 무인이야, 무인. 아씨. <laughs> 야, 이게 무인이야, 무인. 참. 아휴, 이 빨간 버튼,
화살표 방향으로 출입구에 삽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통행권이 없거나 다른 교통수단이 있으신 경우 가운데 빨간 버튼을 눌러주세요.
빨간 호출, 영수증 납부 안내문, 발행. 아, 통행권을 넣어야지. 아, 이거 씨.
통행권을 화살표 방향으로 카드를 터치해주세요.
야,
추돌주의, 추돌주의.
아유, 이거 뭐 사람 일할 일자리를 다 줄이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저거, 아, 톨게이트. 아, 요새 이 톨게이트에 사람이 없어. 돈 받는 사람이 없어요. 와, 이거 참. 야, 앞차 스타렉스 번호판 팔팔팔팔이네. 팔팔팔팔. 에, 옛날에 제 거 엘란트라, 엘란트라도 팔팔팔팔 포카였는데 팔십이, 팔팔팔.
약 삼백 미터 시속 칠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단속 거부에 주의하세요.
야, 저 그 번호판 때문에 그 오래 탔어요. 그 엘란트라.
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그, 그 아반떼 엑스디, 아반떼 엑스디가 있었는데, 에, 엘란트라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
시속 칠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번호판 때문에. 결국 폐차하긴 했는데, 아, 그 저 팔포카 보니까 옛날 엘란트라 생각나네. 네, 그때 엘란트라에서, 어, 아반떼 엑스디 가고 오토 처음 탔죠, 그때. 이, 이천 년 초반이었는데, 예, 아무튼 그때 아반떼 엑스디 타고, 어, 그 오토, 예, 처음 타보고 그 다음부터 아, 수동 못 타 했는데 누가 남자는 수동이다 해가지고 또 스타렉스 또 수동 또 한, 한 칠 년 팔 년? 예, 끌다가 와, 이, 그 고바이길에서 뒤로 한번 쭉 밀렸어요. 예, 반클러치 써도 밀려. 반클러치 먹은 상태에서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부터 이, 이 수동 안 탑니다.
우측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laughs> 짐을 많이 실어서 그랬었던 것 같기도 하고. 예, 아무튼 다 왔습니다. 예, 이 킬로미터 남았네. 가볼게요. 와, 이거 막 출근 차량들에 밀려가지고, 와, 옴싹달싹 못하고 갇혀 있었네요. 어디야 도대체. 아, 여기네, 여기. 야, 이제 찾았어, 이제. 벌써, 오, 오, 요, 요, 주차할 데가 안쪽에 있나? 지하 주차장인 것 같은데. 일단 대충 차를 대볼게요. 어, 맞네요. 오늘 시공세대가 창도 작네. 세 개고. 저건 네 개잖아. 하나, 둘, 셋, 네 개.
마, 많이 작은데? 일단은 창 사이즈도 작고 창이 하나 빠지고 그러네. 아, 이, 일단은 보고요. 맞네. 옛날에 여기 한, 한 집 했었네. 내가 저 집인가 봐. 네, 기억나네요. 딱 한 집 했었어요 여기. 옛날 오래됐는데 그때가 언제지? 아무튼 한 둘 셋, 한 둘 셋. 야, 이 이쪽 동은 진짜 하기 좋다 이랬던 기억이 나네요. 다른 데하고 달라 여기. 다른 데는 아, 많이 힘들어요. 최고 하기 좋은 동이네 여기. 어, 처마가 많이 떠가지고 저 두 줄 타야 될 것 같은데. 예. 두 줄 안 하고 되나? 이거 갤러리가 문제네. 아, 이게 문제네. 이걸 짜마 메고 내려와서 시공하고 다시 타서 또 줄을 끌어야 될 것 같은데. 허, 머리 아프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저 위에 뭐가 있네. 아무튼 야, 이 반대편에 아줌마 텃, 텃밭 갖고 던데 텃밭. 저 어떡하지? 허, 텃밭 갖고 있어요 지금. 할머니인가? 야, 이거 어떡하지? 쓰레기 많이 떨어질 텐데. 야, 할머니 이거 텃밭 갖고 있는데. 야, 큰일 났다 이거. 아, 할머니 텃밭 갖고 있어. 와, 이 쓰레기 많이 떨어질 텐데 이거. 아, 할머님께 말씀드렸어요. 여기만 좀 뭘로 덮고 그렇게 하라고 하시네요. 여기 뭘 덮어야 될까? 안전통로를 필까 여기다가? 여기, 여기 지금 예, 거름 주고 텃밭 갖고 있으니까 채소. 야, 근데 할머니 엄청 정정하네. 정정하시네. 와, 한 구십, 구십 도 보이는데? 아, 나중에 이거 일단 안전통로를 펴볼까? 아, 이게 최고 골치 아프네 이게. 나중에 안전통로를 펴봐야 되겠네요. 여기다 필 때도 조심해야 되겠네. 엄청 갖고 있는데 저건 나무니까. 예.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준비할게요. 반대편이 문제네. 다른 데하고 다르네. 반대편이 떠있네 처마가. 일단은 머릿속으로 대충 작전은 그려 넣었어요. 예. 작전은 작은 창부터 가야 돼. 그리고 마지막 주방창에서 가서 짜마 메고, 아, 다시 봐야 되겠네. 아, 맞네. 여기서부터 해야 되네. 그래야 이거 하고 이거 하고 그리고 연통 옆으로 타고 내려와서 저기 난간대에다가 어, 퀵드로우로 줄 묶어내고 내려와서 시공하고 갤러리 창 가서 어, 마지막 내려오면서 끌어내고 시공하고. 어, 딱 맞네. 어, 처마가 너무 많이 떴네. 꼭대기랑 꼭대기 밑에, 에, 그 밑에까지도 잘하면 줄로 못 할 수 있겠네. 예. 아무튼 어찌저찌 예, 해야죠. 어, 올라갈게요. 아, 시간이 빠르네요. 일곱 시 삼십육 분. 예, 저희 문 여는 방법을 알아가지고 열어놓고 왔어요. 예, 여기는 문 여는 방법이 좀 독특합니다. 저쪽이니까 일단 줄 내릴게요. 예, 일곱 시 사십이 분. 지금 조심조심히 이 집에 제 발자국 소리가 들리면 안 되니까. 아, 이 안전고리가 두 개나 있네. 요 앞에서 단도리가 다 되겠네. 예.
일단 줄은 다 내렸고요. 창문 열렸나 한번 보고요. 아, 보조바 내려요. 보조바. 아, 보조바 내려볼게요. 네, 일곱 시 사십팔 분 줄은 다 내렸고요. 이제 차에 가서 어, 실리콘 쏠 거 준비하고 관리실 가서 신고하고, 예, 그러고 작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창문 열렸나도 봐야 되고요. 허허, 퀵드로가 없는데 차에 어디 있는데, 와, 굴러, 굴러다니다 잊어버렸나 봐요. 찾아봐야 되겠네. 퀵드로가 없으면 뭘로 묶어야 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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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로 묶으면 되는구나. 맞네. 네, 아무튼 되겠네요. 네, 내려가 볼게요. 담배 하나 피우고 가야지. 네, 일단은 머릿속으로, 네, 작전은 다 그렸습니다. 네, 마지막 게 문제네. 마지막 게. 갤러리가 처마가 많이 떴어요. 네, 그 옆에 거는 처마가 더 떴는데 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 갤러리가 많이 떴는데 아무튼 잘해볼게요. 네, 준비하고 관리실 가야죠. 일단 창문 열린 것 좀 보고요. 여기는 밖으로 나가는 출입 문이 없어요. 돌아야 돼, 동을. 네, 전에 한번 해봤어요. 여기 어딘지 모르겠는데 한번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인가 십팔 년도에 했어요. 그때. 창문 열린 게 보이겠나 여쭤봐가지고. 어, 주방이 열렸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제가 시공하는 집인가? 육 층인데. 네, 아무튼 아, 덧방이 한번 있네. 제가 한, 둘, 셋, 한, 둘, 셋 맞는데 덧방이 맞는 것 같고, 일단은 아이디가 있어야 되겠네. 아이디로 여기 폭이 넓으니까 후드캡 잡을 때는 아이디로 땡겨가고, 이쪽은 도시가스관이 있으니까 관계없고. 아, 그러네. 아, 이쪽은 여기로 줄 타고 내려와서 해도 되겠다. 아, 안되네. 짜마 메고 내려올 거니까. <laughs> 네, 아무튼 별거 없네요. 이게 핸들이어가지고 창문이 밖에서 안 열려. 한, 둘, 셋, 한, 둘, 셋. 맞네. 음, 일단은, 예, 총 챙기고, 아, 음, 총 챙기고 관리실 갔다 올게요. 안내장도 붙여야 돼, 여기는. 예, 줄 내리는 동안 차가 나갔네요. 딱 요 자리에 대야 되겠네. 트렁크 바로 열고, 예, 바로 할 수 있게. 예, 저기처럼 처마 뜬 것 때문에 헬기가 날아가네. 벽 흡착기를 샀는데, 아, 이 불량이 와가지고 안 붙어. 이게 전혀 안 붙어. 중국산 샀거든요. 그, 그거 비싼 거 사야 되겠네요. 아, 그게 있으면 오늘 아무 문제 없지. 처마가 떠 있어도. 그 이것 때문에 하나 준비를 했는데, 아, 그게 안 붙어요. 중국산 불량이 왔었어요. 불량. 일단 빨리 챙겨볼게요. 네, 날짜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냥 앉아가야 되겠네. 내일 비가 오니까 어떻게 될지 몰라요. <laughs> 네, 준비는 다 됐고 안내장 붙이고 올게요. 안내장 붙이고, 어, 명함도 하나 가져가야 돼. 관리실에. 네, 안내장 붙였고요. 네, 또 이게 붙여놨습니다. <laughs> 하도 오랜만에 와가지고, 와, 이거 방향 감각이 전혀 없네. 관리실이 저쪽 끝, 끝에 지하 광장 맞을 건데, 아, 이거 방향 감각이 없었어. 아, 작년에 일이 많이 여기 들어왔는데 다 안 했거든요. 바쁘다고. 예, 일 못 간다고 하고. 야, 어, 어, 어느 쪽이더라? 예, 작업 신고했고요. 어, 엄청 반가워해 주시네. <laughs> 오랜만에 왔다고. <laughs> 아무튼 그때 와, 그, 어, 그 집에 그 진상 두 번이나 웃집 할 때도, 웃집 할 때는 자기 집이 막 해달라고 요구해가지고 웃집에 했단 말이죠. 에, 우리 집에 비셀 수 있으니까 웃집에서 해라 실리콘. 그래서 했어요. 그 웃집이 저한테. 그러고 한참 있다가 이제 그 아랫집이, 그 웃집 할 때 또 뭐라고 했지? 그 아랫집, 아랫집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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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랫집으로 비세가지고 또 하러 갔단 말이죠. 근데 제가 입력을 해놨어요. 이 진상, 몇 동 진상, 이렇게 바로 전화 온 겁니다. 아, 나 막 뭐라 하는데, 그래서 제가 그때 막 비가 막 엄청 갑자기 오더라고요. 막. 그 매달려가지고 쫄딱 젖어가지고 감기 몸살 걸려가지고 그때 한 열, 열흘 정도 고생했죠. 예. 그 비가 그렇게 오고 맞고 매달려 있는데 전화로 하도 뭐라고 하니까 내려가지도 못하고, 와, 막 그래서 진짜 밑에서 막 소리 질렀습니다. 막 욕했어요, 욕했어 그때. 예. 그때 그 들으라고 욕했거든요. 깜짝 놀랐을 거야 아마. 그, 그 일 이후로다가 그 다음날인가, 예, 아랫집, 예, 마무리하고 먼지 털어주고 다시 줄 타가지고, 에이, 그러고 두 번 다시는, 예, 그, 아니 정내미가 또 떨어져가지고 그 여기 안 왔었죠 계속. 아, 오랜만에 왔어요. 작년에 아예 안 왔어요. 그 일 이후로. 예, 이런 지금도 많이 들어옵니다 여기. 예. 아하, 아무튼 아, 그때 생각하면, 예. <laughs> 여덟 시 삼십이 분이고요. 이제 뒤집어 쓰고 수건 뒤집어 쓰고 올라갈게요. 예, 수건으로 해야 땀, 땀이 나면 눈으로 안 들어오고 귀도 분진을 막고, 예, 좋아요. 아무튼 예, 창문은 아까 다 닫힌 것 같은데, 예, 여기는 이제 아홉 시 옛날에, 예, 넘어서 작업을 해야 돼요. 방송을 하고 할거, 아, 좀 진상들이 있는가 봐요 여기. 예. 그때 아, 지, 저희가 그 몇 동이더라 지금 검색하면 나올 텐데, 아, 그, 그 동은 안 가, 안 가, 안 가. 그 동은. 예, 검색해보고 가야 돼. 근데 여기는 진짜, 와, 생각 못했는데 저기도 창 하나가 처마가 떠있네. 괜찮아요. 그 벽에 딱 흡착 끼고 좋더만은 중국산 사가지고 그런가 안 붙어 얘가. 아, 그거 막 이리저리 다 해봤는데도 안 돼. 그게 있으면 지금 딱 좋은데 여기서. 아무튼 이가 없으면 이 몸으로 해볼게요. 아, 힘들어요. 일단은 대충 정리해놓고 저 젓가락 회수하러 갔다 올게요. <laughs> 다섯 시 사십칠 분. 아, 힘드네요. 내일 비가 오긴 올라나. 일단은 저거 한 줄 타야 되고요. 줄 끌어 올리고 청소하고 어쩌고. 아직도 할 게 많네. <laughs> 아, 그거 하나 사야 되겠어요. 그 드릴로 하는 등강기 그런 거 있으면 좋은데. <laughs> 그게 필요한 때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예. 오 층 같은 데는 뭐, 예, 매달아 놓고 올라가면 된게. 근데 그, 그걸 알리에서 사도 괜찮을라나? 단 돈 백만 원 하던데 그거. <laughs> 예, 이제 젓가락 가지러 가볼게요. 아, 힘드네. <laughs> 아, 내일 비가 올라나 모르겠네요. 일단 줄을 들여놔야 되나? 옥상이 나쁘니까 일단 일기예보 좀 보고요. 네, 이제 줄 걷어볼게요. 아, 비가 내일 올 것 같아요. 일단 줄을 그러면은 챙겨 놓아야 되겠는데? 안에 넣어놔야 되겠죠? 비 오니까. 예, 일단 걷어보겠습니다. 예, 줄은 다 걷었습니다. 내일 비가 올 것 같으니까 계단 안에 들여놔야 되겠네요. 일단은 담배 하나 피고, 예, 줄 넣어놓고 청소하러 가볼게요. 아, 몸이 안 움직이네. <laughs> 아, 저거 문 잠그고 가야지. 아, 저 내려갔다가 또 올라와야 되네. <laughs> 아, 복잡해. 아이고. <laughs> 네, 내일 비가 온다니까 로프는 다 들여다 놓고 가겠습니다. 아, 비가 안 오면 좋겠는데. 내일 제거하고 모레 시공하고 딱 좋은데 그러면. 네, 이제 청소할 거 챙겨가지고 청소하러 가볼게요. 그나저나 여기 텃밭 제가 할머니한테는 말씀드렸어요. 어쩔 수가 없다, 쓰레기 떨어지는 거. 일단 할머니가 흔쾌히 뭐, 예, 허락은 해주셨는데, 어, 이 텃밭 여기에 안전 통로를 펴야 될 것 같아요. 전구지도 있고, 예, 그러네요. 알타리도 있고. 아무튼 어, 이틀 동안 편안해져.
저쪽 나무에도 거름 주시던데. 그 비료, 비료. 예, 아무튼 어, 저 할머니 가시네. 예. 저 할머니, 예, 밭이에요. 어, 아무튼 청소해 보겠습니다. 예, 허리가 아파가지고 차에 한 삼십 분 누워있다 왔습니다. 삼십 분까지는 아니고 한 십오 분? 예. 아, 딱 맞네. 청소해 볼게요. 아, 예, 대충 치웠습니다. 더 이상 못 치우겠네요. 아, 일단 갈게요. 아, 마대가 다 안 탔으니까 마대를 저기다 넣어놓고 가야 되겠네요. 아, 이 비둘기를 고양이가 잡아먹었는가 봐요. 이게 막 깃털을 엄청 뽑아놨네. 아, 아닙니다. 마대를 여기다 넣어놓고 가야지. <laughs> 이 금반지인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쓰레기 집다가. <laughs> 열쇠고리, 열쇠고리. 네, 담배도 하나 있는데 제가 흘린 것 같아요, 담배. 네, 공중에서 떨어진 거기 때문에 안 주죠. 아무튼 집으로 가볼게요, 이제. 아, 힘드네. 아, 짜밍 신곡이네. <laughs> 네, 일단 창고 가야 되겠네요. 여기 텃밭 때문에, 예, 텃밭 때문에 그 텃밭을 보호해야 되니까 안전 통로를 실어야 될 것 같아요. 옆에 출입구로 막으면 되고. 아, 내일 비가 올지 안 올지 몰라요, 확실히. 일단은 오늘 저녁 가서, 예, 실어놔야죠. 아, 여기 박스에 쓰레기 또 있다. 아, 맞네. 아, 이걸 잊었네. 아, 아무튼 얘, 얘는 쓸어 가야 되겠네, 그냥. <laughs> 얘를 어느 쪽으로 밀어야 될까? 근데 아까 밝을 때, 밝을 때부터 이중주차를 해보네. 어, 지하에 자리가 많을 건데. 어우, 잘 가지도 않는다. 와이씨. 일단은 밀어볼게요. 이 차 이중주차 했을 때 주차 자리도 몇 자리 있었을 건데. 어, 어, 아, 한 대 더 있네, 이중주차. 아까 밝을 때 아무튼 이중주차 있습니다. 한 다섯 시, 다섯 시 좀 넘었지. 아, 네, 제가 막줄 타고 내려왔으니까. 그래도 그렇지. 지하에 주차장 뭐 많이 있을 텐데 꼭 이중주차를 해야 될까? 근데 자리는 없긴 없는가 봐요. 왜냐면 아침에 요 도로가 꽉 막혀가지고 제가 출근 차량들한테 밀려가지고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엄청 고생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아무튼 주차가 좀 열악한가 봐요, 여기. 네, 부지런히 이제 부산으로 컴백해 보겠습니다. 창고로. 저기 대건 아파트 옛날에 저기 한 집 했는데 여기 짜이 아파트 사시는 분 어머니 때. <laughs> 와, 저기 진짜 힘들었어요. 와, 그것도 꼭대기층. 지금 하라면 못할 것 같아요. <laughs> 그때 한 오 일 했나? 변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야, 그때 진짜 한 오 일 했죠. 제 차로 밑에 받쳐놨는데, 와, 차 지붕 다 찍히고, 예, 돌이 막 동고리가 막 떨어지니까 지붕에 그래도 빵꾸는 안 났더라고요. 와, 지금 하라면, 에, 꼭대기층 못해, 못해, <laughs> 못해요. 지금 하라면. 와, 진짜 그때 더울 때였는데도 엄청 힘들었죠, 하여간 저기. <laughs> 아, 하이패스를 달아야 되나? 예, 하이패스를 강제하는 거잖아요, 강제. 이거 계속 계좌이체 할 수도 없고. 아, 하이패스 오류가 나가지고 계속 그 이상하게 오류가 잘 나, 저는. 그래서 아, 막 안 달고 다니는데 일단은 하이패스를 달아야 되겠네요. 차에 자꾸 이런 거 달면 안 되는데. 예, 뭐 시가체 꼽을 데도 없고. 일단은 저기 서부산 나가는데 뭐 가서 한번 단말기 한번 사야 되겠네. 그거 얼마 안 하긴 안 하더라고요. 오만 원인가?
아무튼 선불카드로 해가지고, 예. 선불카드 어디 있는데 집에. 예, 그 돈 좀 들었는데 한 십만 원 들었을 건데, 근데 아마 못 찾을 것 같아요.
약 일 킬로미터 휴게소
예, 오래돼가지고. <laughs> 예, 창고에 왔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아이고, 내일 비가 오긴 올 건데, 아, 일단은 챙겨볼게요. 예, 안전통로를 챙겨봐야죠. 합판을 네 개 싣고 가봐야 되겠다. 넓게 이 채소를 넓게 보호해야죠. 넓게. 예, 안전통로에 합판 네 개 실었습니다. 네 개. 확 넓게 다 막아버리려고요. 그 할머니가 엄청 어, 좋으신 분이더라고요. 예, 대화, 대화를 잠깐 해봤지만 그 텃밭에 떨어지는 걸 어떻게 해요 하면서 안 떨어지면 좋은데, 어, 근데 되게 정정하시네. 예, 아무튼 네 개, 네 개로 그 텃밭을 다 가려봐야죠. 일단 내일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빗방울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laughs> 아, 비가 오는데? <laughs> 약간 이슬 비슷하게, 예, 유리창이 묻어있네요. 아, 오늘 늦어가지고, 아, 주차할 자리가 있을라 모르겠네요. 예, 그 그라인더를 좀 다른 걸로 바꾸려고. 예, 그러니까, 예, 여러 가지 쓰는데 또, 어, 괜찮은 게 있어가지고 좀 바, 그, 그걸로도 한번 해보려고, 예, 그, 예, 몇 개 시킨 게 왔어요. 그래서 일단 조금, 예, 손 좀 보고 간다고. 그게 방진망이 없어요. 그래서 방진망을 붙여줘야 됩니다. 아무튼 방진망 붙이고, 예, 그러고 가고 있습니다. 예, 주차 자리가 있겠나? 하하, 주차 자리가 없겠네. 예, 없겠죠? 아, 여기 한 자리 있는데, 이 씨, 이중주차 이것들 때문에 못하네. 하, 이중주차 저것들 진짜, 와, 씨, 남 주차도 못하게 저거. 씨. 하, 아무튼 돌아볼게요. 주차할 데가 없네. 야, 그 진영 거기는 이거보다 더 심하던데. 아, 여기 한 자리 있다. <laughs> 아, 등잔 밑이 어두웠네요. 여기 한 자리 있네. 여기 소형차만 대야 되나? 어, 여기 한 번도 안 대봤는데. 예, 제 차는 여기 있죠. 예, 빨간 차. 요 안에도 자리 없네. 여기 대버려야지. 에, 비가 오네. 일단 차 잘 됐나 보고요. 음. 어, 옆에 승용차하고도 뭐 조금 더 당기면 되겠네. 어, 조금. 아, 비 오네. 어, 차 다 지나갈 수 있는데 뭐. 어, 이 옆에 이거는 엠쓰리인가 봐. 잘하면 제가 아는 행님차일 수도 있어요. 저 제 옆동에, 옆동, 옆동 맞지? 옆에 옆동인가? 아무튼 그쪽이 주차하기가 힘든데, 옛날에 투스카니 동호회, 예, 투스카니 동호회 때, 예, 같이 그 엘리샤, 예, 타던 그 형님이 학원 선생님인가 그래요. 근데 여기로 이사를 왔고, 그러고, 어, 그 비엠으로 해서 항시 여기에 주차를 한대요. 여기에. 제 차 보고도 여기에 주차라고 하더라고요. 요 차 옆에 제 차가 있습니다. 요 자리가 안전하다고. 근데 아마 맞을 거예요. 예. 계속 요 자리만 유지하고 차에 엄청 신경을 쓰기 때문에 깔끔하죠. 차가 먼지 한 톨 없네. 저는 막 대충 타는데. 예, 제가 요로 차를 옮겨놨죠. 운행도 하는데 벌써 몇 번을 박았어 이 사람들이고. <laughs> 아무튼 맞을 겁니다. 근데 바쁘니까 볼 일이 없어요. 옆, 옆동 살아도. 옛날에 투스카니 동호회 할 때도 뭐 그렇게 친한 사이는 아니었고. 아, 아마 맞을 거예요. 이 차 항시 여기 대고 걸어서 올라가요. 왜 그러냐면 그 안쪽에는 주차가 열악하다 하더라고요. 아, 여기도 한 자리 있었네. 네. 아무튼 비엠더블유가 이거밖에 없잖아. 네. 아무튼 비가, 오- 비가 오네요. 네, 저도 집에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마칩니다.